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어, 요 포크 관련해가지고 질문 주셔가지고 답변 드리려고 이렇게 짜란하고 나타났어요. 그냥 글로 이렇게 쓰려고 했는데 아, 이거 이해 안 가겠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렇게 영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 요 문제 제가 왜 못 봤는지 모르겠어요. 이천십이 년도에 어디였었죠? 교육청이었던가요? 거기서 나왔던 문제인데 이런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유형들 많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유형들 계속 돌려가면서 내야 되는데 나올 거 다 나왔어요. 뭐 배열 포인터도 나오고 포인터 배열도 나오고 재귀함수도 나오고 많은 것들이 나왔으니까는 다른 새로운 유형을 찾는 거라. 근데 이 포크라는 개념은 아주 신박한 개념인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올 수가 있다. 이런 것들도 그냥 기본적으로 뭐 자식 프로세스 생성시키고 이런 문제들도 나올 수 있지만은 개수 구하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좋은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바로 여기다 쓰면은 for문을 돌면서 포크를 생성을 할 거야. 자, for문을 도는데 i는 영부터 시작해가지고 i가 삼보다 작을 때까지 i 플러스 플러스 하면서 무슨 짓을 하느냐. 자, 여기서 포크라는 거를 이렇게 그 호출하는 거죠. 자, 포크라고 하는 게 자식 프로세스를 생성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프로세스 말고 자식 프로세스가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라. 자, 그러면은 이 메인 프로세스를 그 돌리고 있는 부모 프로세스가 있겠죠. 그러니까 메인이 있을 거 아니라, 자, 메인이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하나가 있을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쭉 돌고 있는 메인 프로세스가 하나가 있는 거라. 자, 그리고 나서 i 값은 영이에요. 자, 그럼 i에는 영 값을 이렇게 대입하고, 자, 그리고 비교를 하겠죠. i가 삼보다 작니? 영이 삼보다 작니? 어, 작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포크라는 거를 짜란 하고 실행을 시킬 거예요. 자, 포크가 뭐죠? 자식 프로세스를 생성시킨다고. 그러면은 부모 프로세스가 있는 거고 자식 프로세스가 하나 짜란 하고 만들어지게 될 거야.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옆에다 해야 되겠다. 자, 옆에다가 이렇게 짜란 하고 만들어지게 될 거야. 자, 그리고 올라가. 끼적끼적 올라가는 거죠. 끼적끼적 올라가가지고 i 값은 몇이 되냐? 일 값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일이 삼보다 작니? 어, 작아요. 작으니까 어떻게? 밑으로 툭 떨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서 포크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때, 이때 지금 돌아가고 있는 프로세스가 몇 개죠? 두 개잖아요. 두 개. 자, 두 개의 프로세스가 각자 포크해버리는 거야. 각자. 각자 지들끼리 포크해버리는 거지. 각자 자식 프로세스를 생성시키는 거예요. 얘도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고, 얘도 하나, 얘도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죠. 얘도 하나 만들어지고, 얘도 하나 만들어진다. 그래갖고 지금 네 개가 된 거라. 오케이? 자, 그리고 또 끼적끼적 올라가는 거라. i 플러스 플러스 하게 되니까 i 값은 이가 되는 거고, 이가 삼보다 작니? 어, 작아요. 작으니까 어떻게 해요? 밑으로 내려오는 거라. 자, 근데 여기서 포크를 만났네? 자, 포크를 만나면 어떻게 된다? 프로세스마다 자식을 딱딱 생성시키는 거라. 얘도 생성시키는 거고, 얘도 생성시키는 거고, 얘도 생성시키는 거고, 얘도 생성시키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여덟 개의 프로세스가 만들어지는 거라. 자, 그리고 나서 i 플러스 플러스 하게 되니까는 i 값은 삼이 되는 거고.
삼이 삼보다 작니? 아이, 작지 않잖아요. 이제 같기는 하지만 작진 않기 때문에 여기 있는 for문을 딱 빠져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수행했을 때 현재 돌아가고 있는 프로세스 같은 경우에 몇 개죠? 여덟 개가 되는 거죠. 현재 돌아가고 있는, 현재 띄어져 있는, 현재 수행된 프로세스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정답에서는 일곱 개라고 그랬잖아요. 일곱 개. 왜 일곱 개냐? 새로 생성된 것들, 새로 생성된 개수, 새로 생성된 프로세스의 개수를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원래 돌고 있는, 원래 부모에서 돌고 있는 하나 빠져가지고 나머지 것들은 다 새로 생성됐잖아요. 그래갖고 일곱 개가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면, 자, 다시 한번 헷갈리니까 좀 다시 한번 보면 처음에 메인 프로세스가 있어요. 그래서 메인, 제일 부모님이 하나 계시는 거지. 자, 부모님이 계시는 거고 i 값에 영 들어왔어요. 자, 영이 삼보다 작니? 어이, 작아요. 작으니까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포크 하게 되는 거죠. 자, 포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돌고 있는 프로세스가 있으면은 얘 자식 프로세스를 생성시키는 거라. 그래갖고 얘가 하나가 짜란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끼적끼적 올라가는 거지. 그래서 i 값은 일 값이 되는 거고, 다시 비교. 일이 삼보다 작니? 어이, 작아요. 작으니까 밑으로 떨어져요. 떨어지는데 여기서 포크를 해버리는 거죠. 자, 포크를 했는데 이 포크라고 하는 거는 현재 돌아가고 있는 프로세스들, 거기서 자식을 하나씩 더 낳는 거라. 지금 두 개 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가 돌고 있으니까 두 개, 얘도 하나 만들어지는 거고 얘도 하나 만들어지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네 개가 되는 거라. 자, 그리고 또 올라가는 거예요. i 플러스 플러스 해가지고 i 값은 이 값이 되는 거고, 이가 삼보다 작니? 어, 작아. 작으니까 어떻게 해요? 밑에 있는 거를 수행시키는데 밑에서는 포크래요. 또 지금 현재 돌고 있는 프로세스는 네 개로 늘어났단 말이라, 네 개로 늘어났으니까 얘도 자식을 낳아야 되는 거고 얘도 자식을 낳아야 되는 거고 얘도 자식을 낳아야 되는 거고 얘도 자식을 낳아야 되는 거라. 그래가지고 여덟 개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올라가는 거예요. 끼적끼적 올라가가지고 i 값은 삼이 되는 거고, 삼이 삼보다 작니? 어, 이제 작진 않잖아요. 삼보다 작은 건 일, 이가 되는 거니까, 영, 일, 이가 되는 거니까 삼보다 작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종료하게 된다. 그래서 프로세스 개수가 여덟 개가 되는 거라. 메인 프로세스, 얜 처음에 돌고 있는 메인 프로세스가 되는 거고 나머지 것들은 생성된 프로세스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서 돌아가는 프로세스의 개수는 이라고 물었을 때는 여덟 개가 되는 거고, 그리고 새로 생성된 프로세스의 개수는 하게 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가 되는 거라. 그래가지고 요게 일곱 개의 정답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 글로 쓰려니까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막 글로 막, 막 쓰고 있었어. 야, 근데 이걸 나도 보고, 나도 봐도 모르겠는데 이걸 이해를 하, 이해를 못할 것 같아. 난 못하겠어. 내, 나도 못하겠는데 그 어떻게 이해를 해. 그래갖고 그 마침 촬영 나온 김에 이렇게 그 찍고 있는 거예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런 문제가 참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좋은 문제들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언제든지 질문을 주세요. 그럼 제가 열심히 찾아가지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질문으로 다시 웃는 얼굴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